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앙로 상점가와 함께하는 생기발랄한 알쓸리뷰. 오늘은 중앙로 상점가 청년몰을 어떻게 가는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기가 지금 중앙로인데요. 어, 동문시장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돼요. 건너편에도 정류장 있고 이쪽도 정류장 있는데, 뭐 시청 쪽에서 오시면은 저쪽 건너편에서 내리게 되겠죠. 그리고 공항이나 그쪽에서 오면은 그쪽에서 내리게 되겠고요. 어, 동문시장 버스 정류장이 양쪽에 다 있는데 아무 데서나 내리시면 됩니다. 그 버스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 그 내리는 곳이 틀리니까 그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이곳에 내리셔가지고 저쪽에 어, 지금 이게 삼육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위치를 이렇게 마우스로 돌리시면 볼 수가 있어요. 저 건너편에 현대약국이 보이죠? 어, 현대약국 맞은편에 제주중앙로상점가 골목시장이 있는데 그쪽으로 우선 쭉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한번 저희도 한번 가볼까요? 이쪽 편에 현대약국이 보이고 그 맞은편에 제주중앙로상점가 골목시장이 보입니다. 어, 제가 잠깐 카메라를 세울 테니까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현대약국 맞은편 제주중앙로상점가 골목시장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쭉 한번 걸어가시면 돼요. 같이 한번 시장을 구경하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앙상점 골목시장을 딱 빠져나오면은 바로 앞에 제주 동문시장 칠 번 게이트가 보여요. 칠 번 게이트가 보이면은 저쪽으로 이렇게 쭉 농협 건물 말고요. 자, 앞쪽으로 쭉 걸어가 주시면 됩니다. 만약 차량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이 동문시장 주변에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예, 걸어오시면 되고요. 어, 동문시장 그 농협, 농협을 찾아서 주차하시고 농협 찾아오신 다음에 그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딱 보이시죠? 어, 보시면은 여기에 제주 동문시장 게이트 육, 육 번 게이트를 찾으시면 돼요. 어, 오셔서 위치를 잘 모르시겠다면 여기 상인분들께 동수산시장 육 번 게이트가 어디냐고 여쭤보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저기 산지천 쪽이나 제주 칠성로 앞쪽에서 오시면은 이걸 찾으면 돼요. 제주은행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제주은행 본점입니다. 그래서 중앙로 사거리 제주은행 본점을 찾으셔도 되고요. 오셔서 제주은행 본점이나 아니면 동문시장 육 번 게이트 금방 오시면 찾아올 수 있어요. 금방. 그래서 다시 동문시장 육 번 게이트로 가면은 저기 보이시죠? 그리고 제주중앙상점가 생기발랄.
이 동문시장 수산시장 맞은편에 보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돌아보면은 좀 색깔이 예쁜 건물이 있어요. 그 건물이 바로 제주중앙로상점가 생기발랄 청년몰입니다. 짜잔, 금방 도착했죠? 여기 보시면 제주중앙로상점가 생기발랄, 저쪽에 현대약국 있어요. 그래서 내리셔가지고 이쪽으로 길가에 따라서 쭉 오셔도 돼요. 길가를 따라 오다 보면은 이제 이 안쪽 편에 제주 동문시장 육 번 게이트가 바로 보이고요. 그 옆에는 바로 생기발랄 청년몰이란 간판이 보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저희가 차를 타거나 아니면은 이제 버스를 타고 생기발랄 청년몰이 어떻게 오는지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딱 보이시죠? 제주중앙로상점가 청년몰 생기발랄. 여러분들도 이 생기발랄 청년몰에 오셔서 신나는 구경과 함께 맛있는 먹거리도 먹고 또 기념품이나 아니면 차도 마실 수 있고요. 이 편은 이 내부를 삼육공을 한번 둘러보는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다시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생기발랄한 알쓸리뷰의 김도혁이었습니다.